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보석은 충분하군요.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이 계략 어떨까?
죽음보다는 움츠림이 낫지 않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오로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잡았다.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오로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잡았다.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성령,
이 계략 어떨까?
당신뿐입니다.
이 계략 어떨까?
수지 타산이 맞는 전략.
죽음보다는 움츠림이 낫지 않겠습니까?
성령, 당신뿐입니다. 평생 이 마음이 변치 않습니다.
명성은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내 무엇이든 보답하겠네.
성령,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당신뿐입니다.
죽음보다는 움츠림이 낫지 않겠습니까?
평생 이 마음이 변치 않습니다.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평생 이 마음이 변치 않습니다. 그대의 상처를 보세요. 덜어줄 수만 있다면.
명성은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복수의 책략이 떠올랐습니다.
오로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수지 타산이 맞는 전략.
보석은 충분하군요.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보석은 충분하군요.
명성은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잡았다. 보석은 충분하군요.
소녀, 당신뿐입니다.
필요하다면 그 누구라도 병력으로.
보석은 충분하군요.
필요하다면 그 누구라도 병력으로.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요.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리겠죠.
그대의 상처를 제발 덜어줄 수만 있다니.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죽음보다는 움츠림이 낫지 않겠습니까?
잡았다. 이 계략 어떨까?
명성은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요.
죽음보다는 움츠림이 낫지 않겠습니까?
잡았다. 이 계략 어떨까?
내 무엇이든 보답하겠네.
이 계략 어떨까?
덕은 베풀고 전파하는 것이 덕은 베풀고 전파하는 것이.
보석은 충분하군요. 이 계략 보석은 충분하군요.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필요하다면 그 누구라도 병력으로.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잡았다.
오로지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보석은 충분하군요.
필요하다면 그 누구라도 병력으로.
보석은 충분하군요. 이 계략 어떨까?
오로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자, 백호의 기상을 보여주지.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자네 놀랐나?
적으로 적을 보석은 충분하군요.
죽음보다는 움츠림이 낫지 않겠습니까?
보석은 충분하군요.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소녀, 당신뿐입니다. 갑니다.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받는 대로 주는 것. 그것이 세상의 이치.
필요하다면 그 누구라도 병력으로.
내 무엇이든 보답하겠네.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눈에는 눈, 이에는
명성이 좋은 것만은
부디
이.
아닙니다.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죽음보다는 움츠림이 낫지 않겠습니까?
평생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대의 상처를 갑니다. 덜어줄 수만 있다면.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오로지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에요.
설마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죠.
당신뿐입니까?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보세요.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당신뿐입니까? 부디 보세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죠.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설마 갑니다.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당신뿐입니까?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 그대의 상처를 보세요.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덜어줄 수만 있다면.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오로지 갑니다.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죠.
설마 보세요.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당신뿐입니까? 오로지 제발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죠.
할 수 있는 것은 갑니다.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죽음보다는 움츠림이 낫지 않겠습니까?
잡았다. 보석은 충분하군요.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그대의 상처를 갑니다. 덜어줄 수만 있다면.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오로지 갑니다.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설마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당신뿐입니까?
마음이 아닌 들려드리죠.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끝이다. 보석은 충분하군요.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성녀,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당신뿐입니다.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보석은 충분하군요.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내 무엇이든 보답하겠네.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오로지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필요하다면 그 누구라도 병력으로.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그대의 상처를 제발 덜어줄 수만 있다면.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성녀, 보세요. 당신뿐입니다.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명성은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복수의 책략이 떠올랐습니다. 예?
오로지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
오로지 보세요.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오로지 보세요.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오로지 보세요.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성녀, 보세요. 당신뿐입니다. 그대의 상처를 갑니다. 덜어줄 수만 있다면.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보석은 충분하군요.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성녀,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당신뿐입니다. 성녀, 제발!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당신뿐입니다. 성녀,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당신뿐입니다. 오로지 갑니다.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성녀, 갑니다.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
당신뿐입니다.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성녀,
당신뿐입니다. 당신뿐입니다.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죽음보다는 움츠림이 낫지 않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소녀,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당신뿐이군요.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보세요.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당신뿐이군요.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오로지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그대의 상처를 제발 덜어줄 수만 있다면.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명성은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끝이다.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소녀, 갑니다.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당신뿐이군요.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명성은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소녀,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당신뿐이군요. 부디 보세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리겠죠.
보세요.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당신뿐이군요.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필요하다면 그 누구라도 병력으로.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리겠죠.
명성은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잡았다. 이 계략 어떨까?
내 무엇이든 보답하겠네.
보석은 충분하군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오는 게 있어야 가는 게 있는 법.
오는 게 있어야 가는 게 있는 법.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오로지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부디 갑니다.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오는 게 있어야 가는 게 있는 법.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오로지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그대의 상처를 갑니다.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덜어줄 수만 있다면. 성령 갑니다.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당신뿐이로군요. 부디 갑니다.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죽음보다는 움츠림이 낫지 않겠습니까? 끝이다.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성령 제발 당신뿐이로군요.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성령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당신뿐이로군요. 부디 보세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당신뿐이로군요. 그대의 상처를 제발 덜어줄 수만 있다면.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할 수 있는 것은 보세요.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노래하는 것뿐이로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필요하다면 그 누구라도 병력으로.
이 계략은 어떨까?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끝이다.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이 계략은 어떨까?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평생 이 마음 변치 않습니다.
이 계략은 어떨까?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받는 대로 주는 것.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그것이 세상의 이치.
이 계략은 어떨까?
기쁜 것이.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제발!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소녀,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당신뿐입니다. 소녀, 제발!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당신뿐입니다. 오로지 갑니다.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소녀, 당신뿐입니다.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오로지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명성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잡았다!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소녀, 갑니다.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당신뿐입니다. 소녀, 보세요. 당신뿐입니다.
보석은 충분하군요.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오로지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소녀, 갑니다.
그분을 생각했더니
당신뿐입니다.
이 계략은
너무 기쁜 것이.
그대의 상처를
어떨까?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덜어줄 수만 있다면. 오로지 갑니다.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당신뿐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오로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오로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이 계략은 어떨까?
오로지 갑니다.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죽음보다는 움츠리 잡았다! 낫지 않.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오로지 갑니다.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소녀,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당신뿐입니다. 소녀, 제발 당신뿐입니다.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할 수 있는 것은 갑니다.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소녀, 소녀, 당신뿐입니다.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당신뿐입니다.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보석은 충분하군요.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이 계략은 어떨까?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소녀, 제발 당신뿐입니다.
평생 이 마음은 변치 않습니다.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이 계략은 어떨까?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갑니다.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오로지 당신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갑니다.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보세요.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당신뿐입니다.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마음이 아닌 곡조뿐이라면 들려드리지요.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보석은 충분하군요.
필요하다면 그 누구라도 병력으로. 끝이다.
복수의 책략이 떠올랐습니다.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성녀, 보세요.
전장에서는 그를 느낄 수 있어요.
당신뿐입니다. 성녀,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당신뿐입니다. 부디 따스한 당신의 불꽃이 타지 않기를.
어떤 시련도 저를 막지 못해요.
오는 게 있어야 가는 게 있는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죽음보다는 움츠림이 낫지 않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것은 노래하는 것뿐이로군요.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보석은 충분하군요.
무릇 군주는 오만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대의 상처를 덜어줄 수만 있다면.
오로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적으로 적을 상대하지.
성녀, 당신뿐입니다.
죽음보다는 움츠림이 낫지 않겠습니까?
끝이다. 보석은 충분하군요. 보석은 충분하군요. 이 계략 어떨까?
수지 타산이 맞는 전략을.
보석은 충분하군요.
그분을 생각했더니 너무 기쁜 것이.
오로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수지 타산이 맞는 전략을.
소녀, 당신뿐이.
수지 타산이 맞는 전략을. 이것은 복수다.
이 소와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두고 보자.